뭐 그동안 많은 무대에서 쓰지 않았기 때문에 좀 신선한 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근데 되게 중간에서 더 좋아하는 게 보여. <laughs> 막, 나 메인이야, 이런 거.
아주 기분 좋게 활동하고 있어요.
자, 지금 타이틀곡으로 활동하는 후속곡은 언제쯤?
저 그 촬영 안 됩니다. 매니저 허락 받으셨어요?
야, 절로 꺼져. 자, 후속곡은 언제쯤?
지금 10월 말 정도에, 10월 말 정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사랑니로.
이름, 제목은?
사랑니.
사랑이?
사랑니. 이빨 있죠? 사랑니.
사랑니!
예.
사랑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타 씨. 오랜만이에요.
예.
방송국에서 보다가 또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굉장히 너무 쑥스러운데, 자, S라는 활동을 하면서 아까 이지훈 씨가 얘기했듯이 너무 그 3인의 파워가 잘 이루어져서 요즘 잘 돼서 기분 좋다고 했는데, 강타 씨 곡이잖아요.
<laughs> 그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매력을 다 살리기에는 좀 많이 부족했던 곡인 것 같고, 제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아유, 겸손하시긴 또.
예.
일단 강타 씨 곡이지만 강타 씨의 곡인 냄새가 별로 안 났던 곡인 것 같아요. 그쵸?
강타스러운 색깔을 좀 배제하고 좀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 보자라고 얘기를 많이 해서 친구들 때문에 공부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요. 그래서 요번에 항상 강타 씨는 H.O.T 때부터 강타 씨 솔로 앨범부터 활동 지금 S라고 활동을 하지만 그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강타 씨만의 딱 그 어떤 고집적인 스타일이 있어서 그게 사람들로 인해서 반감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강타 스타일이다라는 이미지를 굳혔기 때문에 또 좋은 면도 없잖아 있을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네.
그거를 한번 자기만의 패션 세계를
그러니까 제 패션 세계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보면 뭘 해도 예쁘고 뭘 해도 괜찮고 뭘 입어도 참 멋있어 보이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뭐에 잘 어울리는지 잘 파악을 해서 이제 어떤 그쪽으로 이렇게 좀 잘, 포커스를 잘 맞춰서 이제 좀 좋게 보여야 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비슷한 스타일을 계속 고수하게 되는 것 같아요.
포커스를
그 안에서 조금씩 변하는데 앞으로 더 변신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얼마 줄?
요번에 S 활동하면서 또 다 셋 다 패션이 조금씩 다른데 강타 씨는 그냥 시크한 정장 수트를 그냥 계속 입고 계시죠?
네, 저는 정장스러운 느낌을 계속 고수하고 있고요.
오늘 저희 뿌랭땅 찍으러.
우리 친구들이 또 캐주얼적인 느낌들을 많이 내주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요, 좀 얌전해 보이는 스타일로.
강타 씨를 희생하시면서 두 분을 키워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옆에서 보기가 좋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어?
거기서 인터뷰 되게 사글사글하게 잘한다.
웬만해서는 중간에 쉬어야 되는데, 왜 혜성 씨를 이렇게 키워주시고 지훈 씨를 가운데 세우는지 프로듀서의 입장으로서.
그냥 제가 곡 작업에 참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 이제 친구들이 좀 더 이렇게 채워서 하나의 무언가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요. 그런 마음이 참 아름답고 좋습니다.
예.
혜성 씨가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건 그냥 만화책이 아니고
성인 만화야? <laughs> 성인.
삼국지.
역사를 배우는?
아, 그거 그러니까 그거만 해 입히든가 아니면은
은지원. 안녕하세요, 은지원 씨.
네.
포장마차를 오픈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왜 그러세요? 다 아시면서? 네?
아니, 나는 알지만 이 시청자들이 모르니까 혹시 은지원 씨를 보려면 포장마차를 가야 하는 잠깐 한 10초간의 PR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예. 신촌에서 하거든요. 아무튼 많이 오셔서요. 많이 오셔서 술 한 잔과 여러분들의 좋은 추억을, 네, 인생도 배워가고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기시기 바랄게요.
인생을 배워가는, 뭔데? 어? 예, 잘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혜성 씨의 그 패션에 대한 마인드를 듣고 싶어서.
네. 사실 저는 패션 마인드 어렸을 때부터 데뷔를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스타일보다는 이제 후배분들이 입혀주는 그대로 따라하다가 이제 요즘
2020이요.
자기에 맞기보단 남들의 길들여진 스타일이었지만.
그렇죠. 그렇게 이제 어렸을 때는 하다가 차츰차츰 제가 원하는 거, 그리고 제가 잘 어울리는 걸 파악을 해서 이제 좀 해나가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이렇게 막 옷이 잘 어울리고 뭘 이렇게 입혀놔고 뭘 이렇게 해놔도 예쁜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예, 예,
근데 왜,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그건 자기가 그렇게 하는 거지 전혀 잘 꾸며주는 대로 하면 될 것을 자기가 스스로 망치지 않나 싶은 생각도 가끔 들어요.
예. 아니에요. 저는 안 그래요.
네가
다음에 하죠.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슬픔이 전부라 해도 눈물뿐이라도.